오늘도 당신의 삶에 지혜를 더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후회를 남깁니다. 하지만 그 후회 속에서 배울 수 있다면 인생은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과 깊은 생각을 선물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영상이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보이지 않는 법칙 속에서 사람들은 종종 행복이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합니다. 기쁨을 느끼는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얼마 지나지 않아 불안이나 걱정이 밀려옵니다. 마치 삶에는 보이지 않는 법칙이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스스로를 믿고 만족하려는 순간 예상치 못한 사건이 생기거나 불안을 부추기는 요소들이 다가옵니다. 어떤 경우에는 특별한 이유도 없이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감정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감정의 흐름은 우연이 아닙니다. 인간의 내면에는 오랜 시간 형성된 심리적 패턴이 존재합니다. 자신을 의심하고 걱정을 반복하는 것이 익숙해진 사람은 행복을 의심하게 됩니다. 즐거운 순간이 다가올 때조차 그것이 곧 사라질 것이라는 불안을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무의식적으로 형성된 하나의 법칙처럼 작용합니다. 누구도 그것을 강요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러한 법칙을 받아들이고 따르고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파괴적 사고 패턴이라고 설명합니다. 사람들이 불안을 반복적으로 경험하다 보면 그것이 안전을 위한 본능적인 방어기제가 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불안을 경계해온 사람은 행복을 새로운 위험으로 인식하기도 합니다. 지나치게 기쁜 상태가 되면 무언가 잘못될 것만 같은 감각이 따라붙습니다. 결국 자신의 행복을 오래 유지하지 못하도록 스스로 제동을 거는 것입니다. 이러한 법칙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인간은 왜 행복을 오래 지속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안정과 불안의 경계에서 인간은 본능적으로 위험을 피하려는 존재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생존을 위해 항상 환경을 경계해야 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생존을 위협하는 일이 되었고 조심성과 불안은 삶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행복이 길게 유지되지 않는 이유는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인간의 사고방식에 각인된 생존 본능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회적 환경도 이러한 사고방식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사람들은 성공과 안정 속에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불안을 만들어냅니다. 경제적 불확실성, 인간관계에서의 갈등, 사회적 기대는 우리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듭니다. 삶이 안정적일수록 새로운 불안을 찾으려는 경향이 강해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를 예측하려 합니다. 과거에 고통을 경험했던 사람은 다시 같은 일이 반복될 것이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기쁜 순간에도 경계를 늦추지 않는 이유는 과거의 아픔이 다시 찾아올지 모른다는 불안을 내면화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러한 사고방식이 지속될수록 사람들은 스스로 행복을 제한하고 불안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심리적 경계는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불안을 통해 신중함을 배우고 위험을 피하는 능력을 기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경계가 지나칠 때 발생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행복을 오래 유지할 수 없는 존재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일까요? 3. 우리가 만들어낸 감옥. 인간은 스스로의 감정과 사고방식에 따라 현실을 다르게 인식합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희망을 발견하고 어떤 사람은 두려움을 먼저 떠올립니다. 중요한 것은 외부에서 주어진 환경이 아니라 우리가 그 환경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있습니다. 철학자들은 오래전부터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낸 감옥에 갇혀 살아간다고 말해왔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은 실제 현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형성된 관념이며 익숙함 속에서 지속된 사고방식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는 종종 가장 익숙한 감정 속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불안을 반복하는 것이 오히려 더 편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익숙함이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변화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행복을 오래 유지할 수 없다는 믿음이 하나의 법칙처럼 자리 잡았다고 해도 그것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불안을 경계하면서도 동시에 스스로의 사고방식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겼던 생각들을 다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제한하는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계속해서 그 안에 머물러야 할까요? 열린 가능성 앞에서 불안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불안이 삶을 지배하도록 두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인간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배우지만 그 배움이 미래를 결정짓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든 생각을 바꿀 수 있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스스로를 제한하는 사고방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자신의 감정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의 불안은 무엇을 경계하기 위해 만들어졌고 어떤 경험에서 비롯된 것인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사고방식을 그대로 따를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사고방식을 만들어갈 것인지 말입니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행복을 유지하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히 외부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행복을 어떻게 바라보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것의 지속성이 결정됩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 행복을 지속할 수 없는 존재일까요? 아니면 지금까지 스스로 그렇게 믿어왔던 것일까요? 확장, 보이지 않는 법칙 속에서 행복은 순간적으로 찾아오는 감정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기쁨을 느끼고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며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순간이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행복이 찾아오더라도 불안과 걱정이 곧이어 밀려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마치 어떤 보이지 않는 법칙이 작용하는 것처럼 우리는 스스로를 다시 불안의 상태로 되돌려 놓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심리학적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긍정적인 감정보다 부정적인 감정을 더 강하게 인식하고 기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부정성 편향으로 설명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건보다 부정적인 사건을 더 깊이 기억하고 동일한 강도의 자극을 받을 때 부정적인 경험이 더 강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는 인간이 생존을 위해 발달시킨 본능적 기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원시시대의 인간에게는 행복을 오래 유지하는 것보다 위험을 감지하고 회피하는 능력이 더 중요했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뇌는 긍정적인 감정보다는 부정적인 감정을 우선적으로 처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쾌락 적응 원리 또한 행복이 지속되지 않는 이유를 설명하는 데 중요한 개념입니다. 인간은 새로운 환경이나 경험에 대해 적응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쁨을 느끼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익숙해지고 더 이상 강한 감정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원하던 목표를 달성했을 때 처음에는 큰 행복을 느끼지만 몇 주 혹은 몇 달이 지나면 그 감정은 점점 희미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도 초기에는 큰 기쁨을 느끼지만 몇 개월이 지나면 이전과 비슷한 행복 수준으로 돌아갑니다. 이는 인간의 감정이 일정한 기본선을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간의 뇌는 불확실성을 싫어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확실성 회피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미래가 불확실할 때 그것을 위협으로 인식하며 확실한 정보를 얻지 못하면 불안감을 느낍니다. 행복은 본질적으로 불확실한 감정입니다. 우리는 언제 그것이 사라질지 알 수 없고 그것을 유지하는 방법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행복을 느낄 때조차도 이 기분이 언제 끝날까라는 의심을 하며 불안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사회적 환경도 이러한 심리적 패턴을 강화합니다. 현대 사회는 경쟁과 비교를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성취와 행복을 타인의 기준에 맞춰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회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비교 이론이라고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자존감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이 비교는 종종 불행으로 이어집니다. 행복했던 순간도 타인의 성취와 비교하는 순간 초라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가도 주변에서 더 많은 부와 성공을 이룬 사람을 보게 되면 자신의 행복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절대적인 행복이 아니라 상대적인 행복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면서 우리는 행복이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고 느끼게 됩니다.
긍정적인 감정보다 부정적인 감정이 더 강한 영향을 미치고 행복한 순간에도 불확실성을 경계하며 사회적 비교를 통해 행복을 의심합니다. 결국 우리 스스로가 행복을 오래 유지하지 못하도록 내면에서 작동하는 법칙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질문이 남습니다. 이 법칙은 인간의 본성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사고방식일 뿐일까요? 안정과 불안의 경계에서 인간은 본능적으로 위험을 피하려는 존재입니다. 과거부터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위험을 감지하고 대비하는 것이 필수적이었습니다. 이러한 본능은 여전히 우리 안에서 작용하고 있으며 그 결과로 우리는 불안을 쉽게 느낍니다. 행복이 지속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행복보다 불안이 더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불안은 우리가 위협을 감지하고 대비하도록 돕는 감정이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실제적인 위험이 사라졌음에도 여전히 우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는 인간이 행복보다 불안을 더 자주, 더 강하게 경험하도록 진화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과거 환경에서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기제였습니다. 위험을 무시하는 사람보다 항상 불안을 가지고 대비하는 사람이 생존 확률이 높았습니다. 불안을 통해 위협을 예측하고 신중한 선택을 하며 위험을 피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 이러한 불안은 더 이상 생존과 직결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불안은 단순히 감정적인 반응이 아니라 우리의 사고방식에도 깊이 영향을 미칩니다. 심리학에서는 위험 회피 성향이라는 개념을 통해 사람들이 손실을 피하려는 경향이 행복을 유지하는 것보다 강하다는 점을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큰 성공을 거두었을 때 그는 자신의 성공을 즐기기보다는 그 성공이 사라질 위험을 먼저 생각합니다. 이는 인간이 위험을 더 강하게 인식하도록 진화했기 때문입니다. 행복한 순간에도 불안을 느끼는 것은 우리가 행복을 지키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도록 설계된 본능 때문입니다. 또한 현대사회의 구조 역시 불안을 지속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목표를 설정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삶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현재의 만족보다 앞으로 닥칠 가능성이 있는 위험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시험 결과를 걱정하고 직장인은 미래의 승진과 경제적 안정을 고민하며 은퇴를 앞둔 사람들은 노후의 불확실성을 두려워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걱정하며 현재의 행복을 밀어냅니다. 사회적 비교도 불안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삶을 끊임없이 관찰하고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평가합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삶이 만족스럽다고 느끼다가도 더 큰 성공을 거둔 사람을 보고 나면 부족함을 느낍니다. 이러한 비교는 우리의 불안을 더욱 심화시키고 행복을 쉽게 무너뜨립니다. 행복이 지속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그것을 지킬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 이러한 사고방식을 선택하는 것일까요? 행복을 지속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보다 불안을 유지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는 존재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믿어온 것일 뿐일까요? 우리가 만들어낸 감옥. 인간은 종종 외부 환경에 의해 행복이 좌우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만들어낸 사고방식 속에서 살아갑니다. 감정이란 단순한 외부 자극에 의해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서 지속적으로 해석되고 재구성되는 과정에서 만들어집니다. 즉, 행복이 오래 지속되지 않는 것은 단순히 외부 환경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지속할 수 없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충족 예언이라 부릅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결국 그 생각이 현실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행복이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다면 우리의 뇌는 그 믿음에 맞춰 경험을 조정합니다. 행복을 경험할 때조차도 무의식적으로 그 행복이 곧 사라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스스로 불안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우리는 행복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그것을 다시 불안의 상태로 돌려놓습니다. 이와 유사한 개념으로 학습된 무기력이 있습니다. 실험을 통해 밝혀진 이 개념은 반복적인 실패나 좌절을 경험한 사람들이 결국에는 어떠한 시도조차 하지 않는 상태에 빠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과거에 행복을 유지하려 했지만 번번이 좌절되었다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행복을 지속할 수 없다고 학습하게 됩니다.
그러한 믿음은 현실을 형성하고 결국 우리가 만든 감옥 속에 갇히게 됩니다. 이 감옥은 단순한 사고방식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행복한 순간에도 우리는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그것을 유지하기보다는 스스로 무너뜨리는 행동을 합니다. 과거의 실수를 떠올리거나 불필요한 걱정을 하거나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는 방식으로 행복을 부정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다시 익숙한 감정인 불안과 의심 속으로 돌아갑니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제한하는 감옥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감옥은 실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만들어낸 사고의 틀이며 우리가 선택한 믿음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익숙함 속에서 계속 머물러야 할까요? 열린 가능성 앞에서 불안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을 것입니다. 불안은 인간이 가진 근본적인 감정이며 생존을 위한 본능적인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불안을 삶의 중심에 두고 행복을 부차적인 요소로 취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행복은 쉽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사라지게 만드는 방식으로 사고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지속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방식은 우리의 사고방식에 따라 달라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적 재구성이라 부릅니다. 같은 사건이라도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감정과 행동이 달라집니다. 행복한 순간에도 불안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온전히 즐길 수 있는 사고방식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형성된 사고방식은 쉽게 바뀌지 않으며 지속적인 연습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기인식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사고방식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자신의 감정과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스스로 인식해야 합니다. 행복을 경험할 때 불안을 느낀다면 그것이 어디에서 비롯된 감정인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 때문인지, 사회적 비교 때문인지, 아니면 단순히 익숙한 감정이기 때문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행복을 지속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사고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완전한 행복을 추구할 수는 없습니다. 삶에는 불안과 고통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불안을 줄이고 행복을 보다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사고방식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삶이란 끊임없이 변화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불안을 선택할 수도 있고 행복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행복을 지속할 수 없는 존재일까요? 아니면 지금까지 스스로 그렇게 믿어왔던 것일까요? 삶을 돌아보면 후회는 언제나 남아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후회를 줄이는 선택을 하는 것은 언제나 우리의 몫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이 지나고 나면 어떤 감정을 남기게 될까요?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생각을 나누고 싶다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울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당신의 삶에 품격을 더하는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